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팔백삼십이 일째 됩니다. 자, 오늘도 제 하권 십오 분 월장분 중에 제 다섯 번째 품인 제일의제품. 자, 제일의제품에서는 제일의제라 진리지요. 어, 가장 궁극적인 예, 진리. 그 진리를 예, 얘기하는데 대성에서는 보통 그것을 삼해탈로 본다. 자, 삼해탈은 공해탈. 예, 공의 성품을 다 꿰뚫어서 해탈을 해버리죠. 그 어디, 해탈이라서 그 어디 집착이 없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무상해탈. 그 상, 상자가, 어, 모양 상자니까 어떠한 그 생각에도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 마지막으로 또 무언해탈. 그래서 그 어디, 어디에도 바라는 바 없는 마음을 가진다. 바라는 바 마음 없이 행한다. 자, 그것이 기본적인 삼해탈이고 그것이 대성에서 말하는 제일의제예요. 네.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삼백이십육 페이지, 지난 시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삼백이십오 페이지에 모든 보살이, 보살이 모든 애취의 인연을 버리고서 애취, 애취의 인연, 즉 애취에 대해서 애취라는 것은 사랑하고 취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생각을 하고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인연을 버린다면은, 그렇게 버린다면 당연히 예, 뭐가 일어납니까? 그것이 그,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생로병사 우비고뇌가 없어진다. 그 내용을 얘기하면서 나아가서 이제 예, 모든 것을 집착하지 말라고 이제 나열을 하기 전 나열해서 땅을 집착하지 말라. 땅이 내가 땅이 아니고 땅도 내가 아니다. 그 다음에는 물질에 대해서 물질로 생각하지 말라. 물질이 내가 아니고 내가 물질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그러므로 이제 수상행식. 자, 수상행식은 마음이죠. 마음도, 마음도 생각하지 마라. 마음도 내가 아니고 나도 마음이 아니다. 무슨 말이겠죠? 마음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마음이든 간에. 그 마음에 대해 집착을 하게 되, 집착을 하지 않으면 내가 마음이 아니고 마음이 내가 아니다는 겁니다. 집착을 하게 되면, 알겠습니까? 집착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마음의 구성 요소인 수상행식, 느낌, 상, 여러 가지 이런저런 생각이 있죠. 상, 그 다음에 행, 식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수상행식이 있는데, 자, 눈을 생각하지 않았어. 눈. 자, 안이비설신의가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눈입니다. 눈을 생각하지 않아서 생각하지 않는다는, 눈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눈으로, 눈으로 보는 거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는단 말이다. 그러면은 눈을 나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아, 이와 마찬가지로 눈을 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눈이 또 어, 이와 마찬가지로 눈의 의식을 생각하지 않아 가지고 나를 또 눈의 의식이라 생각하지 않는 거다. 눈의 의식, 눈으로 보는 의식, 또 눈의 의식을 나라고 생각하지 않, 않는다. 또 눈의 감촉, 눈으로 보는 감촉 있잖아요. 감촉을 생각하지 않아서 나는 눈의 감촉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눈의 감촉을 또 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 그러하며 이와 같은 눈 감촉의 인연에서 느낌이 생기죠. 눈은 감촉에서, 감촉에서 느낌이 생기잖아요. 감촉도, 감촉에 대해서도 내가 집착하지 않으니까 내가 감촉이, 내가 감촉이고 눈의 감촉이지 않고 또 눈이 내 감촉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괴로움과 느낌 생김으로 괴로움과 즐거움이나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삼수라 그래요. 삼수가 뭐예요? 자, 괴로움, 느낌, 괴로운 느낌. 그럼 괴로운 느낌은 고수, 즐거운 느낌은 뭐예요? 낙수. 그 다음에 즐겁지도 않고 괴롭지 않은 건 뭐예요? 그것이 버릴 사자에서 사수라 그래요. 사수. 이걸 삼수라는데 이 삼수가 모두 내가 아니고 삼수에 대해서 집착을 하지 않으면 삼수가 내가 아니고 내가 삼수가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즐거움이라 생각하지도 않고 즐거움을 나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내지 괴롭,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 않은 것이 이제 사잖아요. 사, 어, 사수. 예. 내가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것을 않음에도 그러하나니. 그리고 귀, 그 다음에는 이제 눈, 눈, 눈과 설명과 이제 눈 다음에 귀, 코, 혀, 몸. 그것도 또 마찬가지로 내가 집착을 하지 않으면 내가 귀, 코, 혀, 몸이 아니고 또 귀, 코, 혀, 몸이 나가 아니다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이어나갑니다. 자, 나를 뜻이라고, 그리고 끝에 나를 뜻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어, 뜻을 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마지막에는 내지 감촉에서 인연의 느낌이 생김으로, 감촉에서 인연의 느낌이 생기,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감촉을 하면서 내가 좋고 나쁜 것을 예, 일으키면 그때가 인연이 생기잖아요. 그런 인연의 느낌이 이므로 괴로움과 즐거움이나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는 것에 즐거움을 생각하지도 않고, 내가 즐거움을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또 나를 즐거움이라고 생각, 나가 내가 즐거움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즐거움이 또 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앞에서 얘기한 그 문기가 그대로 통합니다.
뭐 하지 않으면 집착을 하지, 그 무엇을 집착하지 않으면 내가 그것이 아니, 내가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집착하는 것들이 내가 아니다는 거예요. 그게 뭐가 되었던 간에. 사대원소를 생각하되, 사대원소가 지수화풍입니다. 예, 지수화풍을 생각하되, 내가 지수화풍을 생각하되 내가 그 집착하지 않으면은, 사대원소를 내가 집착하지 않으면, 즉 여기서 생각하지 않는다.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를 사대원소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사, 내가 사대원소가 아니야. 마찬가지로 사대원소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내지 삼수와 육상, 그 다음에 삼행과 육식, 이게 나오는데, 삼수는 아까 말한 대로 느낌 중에 즐거운 느낌이 고수, 괴로운 느낌은 낙수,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 예, 사수라 그래요. 버리사자. 그래서 이것을 삼수라고 그래요. 육상. 여섯 가지, 여기서 말하는 여섯 가지 육상이라는 것은 어, 눈으로 보고 생각을 올리고, 귀로 듣고 생각을 올, 생각을 사, 상을 내고, 그러니까 아니비설 신의까지 해서 여섯 개의 감각기관으로 내가 생각을 일으키는 것이 육상. 여기서 말하는 육상이다. 이겁니다. 육상이고. 그럼 삼행. 삼행은 세 가지 행동인데, 행을 보통 취하, 취하는 거잖아. 내가 취하는 건데 행동을 어, 여기서는 신구의, 자, 신행, 그 다음에 구, 몸으로 하는 행, 그 다음에 말로 하는 행, 말하는 거, 그걸 우리가 구행이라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의, 예, 생각하는 행을 또 의행이라 그래요. 신구의, 그 행. 그 다음에 육식, 여섯 가지 식은 예, 눈으로 보고 생각을 일으키고, 귀로 듣고 생각을 일으키고, 그 생각하는 건 식이지 안 식잖아요. 아는 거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귀로 듣고 생각하고, 혀를, 혀를 맛보고 생각하고, 코로 냄새 맡고 생각하고, 육체로 이렇게 접촉하면서 생각하고, 뇌로서 의식을 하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그러하다 말이에요. 자, 그것도 그러하다 말은 뭐냐면, 내가 거기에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삼수와 육상과 삼행과 육식의 육식을 어때, 뭐 한다고? 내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집착하지 않으면 삼수와 육, 육, 육상과 삼행과 육, 육식이 나가 아니고 내가 삼수와 육, 육상과 육행과 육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의식의 자리를 생각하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자리를 생각하지 않고 생각도 아니고 생각 아님도 아닌 자리를 생각하지 않고 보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이 내용이 풀어놨지만 그 내용들입니다. 듣는 걸 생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은 집착하지 않는 겁니다. 깨달음을 생각하지 않고 깨달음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아르마리도 생각하지 않고 식, 식도 생각하지 않고 대사를 생각하지 않고. 자, 이 에, 대사가 대신할 때 대, 대자, 아, 사자가 이렇게 에, 대, 에, 투영, 투영을 하는 그런 뜻입니다. 자, 대사를 생각하지 않고 어, 각간, 각간, 깨달음의, 깨달음 보는 관이죠. 어, 그런 각간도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 어디에도 내가 거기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집착을 하지 말고 삼매를 생각하고, 삼, 내가 삼매한다 생각하고 삼매도 집착하지 않는 겁니다. 삼매면 삼매를 할 뿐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생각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생각하지 않는다. 그 말이 뭐냐? 집착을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단멸도 집착하지 않고 상해도 예, 항상 있다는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삼매나 선정이나 버림이나 다함이나 쓰임이나 태어남이나 사라짐이나 나, 나, 또 나 또는 밝음이나 어둠이나 백이나 그리고 이기는 것이나 승이나 그 다음에 예, 우열, 우열이니까 예, 열은 예, 내가 현재 열등하다 할 때 열등, 열등하거나 그 다음에 행, 주자와 내가 걸어가고 머무르고 앉고 눕는 데 대해서 어떻게 하는 말이냐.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집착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서부터 어, 고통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그 집착을 하지 않는다는 말을 어떻게 하면 그 집착하지 않는 겁니까? 그냥 무심코 바라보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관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냥 알아차림하는 거예요. 아, 내가 앉아있구나. 아, 그거 하지. 내가 앉아있는데 집착을 할 필요가 없다. 내가 앉아있어야 되겠다, 서 있어야 되겠다, 뭐 어떻게 의도, 의도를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바라보는 겁니다. 그것이 뭐라고? 어, 내가 생각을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만 보고 있어요. 생각하는 거하고 바라보는 건 틀리는 겁니다. 그냥 알아차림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은, 집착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앉는다 하면 내가 현재 계속 앉아있음에 대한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엉덩이가 아프다, 엉덩이가 시리다, 앉아있으니까 접촉하는 부분이 어떻다, 뭐 계속 그것만 이렇게 에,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 겁니다. 내가 엉덩이가 아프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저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엉덩이가 어, 시리면 시린 대로, 어, 엉덩이가 아프면 아픈 대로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 어디에도 생각하고 집착하지 않는, 않는다면은 이 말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제일 의제다. 좀 어렵나요? 어, 쉽게 말하면 그 어디에도 어, 내가 집착을 하지 않, 않음으로써 그 집착을 하게 되면 내가 빠지잖아요. 그냥 빠지지 않고 항상 예, 그 자리에 내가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보면서 어, 가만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호흡을 하면, 아, 내가 호흡을 하고 있구나. 예, 이렇게 예, 긴 호흡은 긴 호흡을 하고 있고 짧은 짧은 해야 되는데, 억지로 호흡을 한다고 막 그냥 <laughs> 깊이 쉬고 막 내쉬고 깊이 쉬고 내쉬고 막 호흡 서서 호흡 자체에 막 빠져가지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어, 정상적이지 못하고 자연스, 자연스럽지 못하고 억지로 숨을 참는다든지 말이지. 그건 집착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가만히 바라보고. 자, 선남자의 이것을 이르되 보살마하살이 한 가지 숲에 머물러서 제일의 이치인 진리를 닦음이라. 제일의 이치인 진리 닦음이라는 것은 아까 뭐 생각하지 말라 그랬죠? 다른 말로 뭐요? 집착하지 말라. 그 어디에 집착하지 마라. 집착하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어떤 에, 삼매에 든다고 막 염불 삼매에 든 억지로 지금 내가 막 염불, 염불이 삼매 잘 들려고 막 억지로 삼매 삼매 하면서 막 삼매 잘 되려고 하면 오히려 삼매 안 듭니다. 그냥 염불 할 뿐이에요. 그냥. 그냥 염불, 염불 열심히 그냥 염불 원래 하는 대로 부처님 생각하고 염불 외우고, 외우고 하는 순간, 그렇게 계속 이렇게 하는 순간 저절, 자기도 모르는 사이 저절로 삼매가 드는 거지. 삼매에 들려고 집착을 하면 삼매에 들지도 않고 오히려 엉뚱한 곳으로 나가야 된다. 어떤 사람이 왜 삼매에 들려고 합니까? 물었더니 신통을 얻으려고 한다. 의통을 열려고 한다. 전생을 보려고 한다. 그것이 많이 집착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설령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그거는 에, 욕망의 세계에서 이루어진 에, 마구니의 세계. 욕망의 세계는 마구니 세계거든. 마구니 세계에서 일어나는 거지 진정한 해탈의 경계에서 보는 하고는 거리가 멀다. 삼매가. 그러니까 삼매도 어떤 삼매를 하더라도 물론 집중을 해야 되겠지만 그 집중을 하면서 지나치게 들떠가지고 들떠서 하는 것은 그건 제대로 된 삼매가 아니다.
지나치게 들떠도, 되, 들떠도 안 되고 그렇다 해서 너무 나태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가만히 부처님 바라고 염불하고 염불하고 염불 부처님 생각하고 생각하고 명, 명호를 불러 명호를 부르고 부르고 그렇게 계속 해나가면 됩니다. 뭣도 아, 집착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어떤 의도도 가지지 말고 염불해서 내가 뭐 부처를 이루겠다, 염불해서 내가 무슨 큰 에, 어떤 성취를 위하겠다, 그런 것도 가지지 마라. 염불하고 기도해서 내가 육신통을 얻겠다, 의통을 얻겠다도 하지 마라. 그런 건 들어가면 욕망의 순간에 들어가면 바로 생각이 들어가서 그것은 아무짝에도 쓸 수 없는 일. 그게 말하면 삼해탈이 원리예요. 삼해탈이 뭐라겠죠? 공해탈. 그 어디도 집착 없이, 그 어디도 집착 없이 예, 마음을 내서 그냥 바라보는 겁니다. 가만히 바라보고. 그냥 숨 내쉬고 내쉬면, 숨 내쉬고 내쉬면, 아, 내가 숨 내쉬고 내쉬는 거구나. 그럼 그대로 가만히 지켜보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편한지 몰라. 그러나 편하다고 해서 그 편한 곳에 집착을 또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모르게 만들어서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좀 뭐가 잘 된다 해서 그거 다 확 좋다고 봐. 그 순간 뭐에 빠져버려요? 마경에 빠져버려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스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죠. 그러니 그것을 하는 법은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있어요. 그냥. 내가 지금 부처님을 생각하고 있구나. 스스로 바라보다 보면 나중에 에, 처음엔 자전거를 탈 때 넘어지고 일나고 넘어질라지만 나중에 자동적으로 자기의 생각이 에, 생각을 갖다가 잘 에? 관찰하고 또 마음이 자기의 마음이 하, 자기 마음이라는 게 항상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대상에 따라서 마음이 이렇게 흘러가고 저렇게 흘러가잖아요. 근데 어떤 대상에 따라도 예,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바라볼 뿐. 내가, 내가 꽃을 바라보면, 아, 내가 지금 꽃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구나. 예, 또 저런 마음이 들었구나. 그 정도지. 예, 내 꽃 속에 들어가서 이런 꽃을 꺾어서 예, 어디 집에 가서 꽂아놔야 되겠다. 아, 이런 생각은 말하자면 예, 번뇌망상에 속한다. 알겠죠? 자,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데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고요한 곳에서 닦는 제일, 제일의제를 말씀하실 때 팔십억 백천의 빈다라 하늘과 사람으로서 일찍 제일의제, 즉 제일, 제일이치입니다. 진리를 수습한 자는 다 무생법인을 얻었다.
다시 항하사와 항하사 하늘 사람은 유순한 지혜를 얻고 또 허공보다 더 많은 중생들은 보리심을 잊지 않은 삼매를 얻었고 또 팔만 사천의 비구들은 번뇌 없는 마음. 번뇌가 없으려면 어떻게 돼요? 그 어디도 집착을 하면 안 돼. 집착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은 번뇌를 가져, 집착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뭐가 없어요? 번뇌가 생길 게 없어요. 집착을 내가 생, 내가 어떤 생각이든 간에 생각을 붙들고 있으면, 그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은 빠진단 말이에요. 누가 나를 갖다가 무시하더라면 그 무시하는 생각이 계속 저놈이 나를 무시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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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무시했던 생각이 빠지면, 그 생각이 빠지면은 번뇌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저, 저 사람 좋다 해서 그 좋은, 좋은 걸 계속 생각하잖아요. 그 번뇌예요, 그게. 그게 번뇌 빠진 거예요. 조금 이해가 됩니까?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내가 그 사람을 좀 좋아하는 생각을 지금 내고 있구나. 그 정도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모든 것을 어떻게 에, 가볍게 에, 터치하면서 그냥 순수하게 받아보고 알아차림하고 빙그레 웃어라. 그런 순간 내가 그 어디도 집착하지 않는다. 마음이 여유롭고 그래서 해탈의 마음이 드는 거야. 그 이 모든 것이 뭐라고? 어, 다 인연지, 인연처사야. 그래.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나온 것이지. 그 이상 그, 그 무엇도 아니야 하면서 빙그레 웃습니다. 어떤 사람이 병이 들고 걸렸어. 병이, 병이 걸리는 순간 병에 대해서 막 집착을 하는 거야. 그러면 그 병 속에 빠져서 결국 죽고 말아요. 어. 아, 내가 병이라는 것에 걸렸구나. 음. 내가 평상시에 관리를 좀 못했구나, 이런 부분에. 그러면서 가만히 바라보면서 병을 이제 병과 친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 에, 내가 이런, 이런 병에 걸렸구나. 음. 내가 어떤, 예, 이런 원인으로 해서 걸렸구나. 그, 그 원인, 원인을, 그 원인을 알았으니까 그 원인도, 원인을 모르면 안 되는데, 원인이 스트레스 한다면 스트레스를 녹, 스트레스 안 걸리도록 해야 되잖아요. 스트레스 안 되는, 안 걸는, 안 걸린 방법, 방법 뭐라고요? 아까 좀 배웠잖아요. 바로 집착 없는 마음이에요. 집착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이제부터라도 자꾸만 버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예, 그래. 모든 것이, 예, 그러하지. 어, 그래. 인정해주고, 모든 걸 인정해주면 모든 것을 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 생각에 붙들려 있으면, 다른 사람 인정하지 않고 내 생각에 붙들려 있는 것은 내가 버리는 마음이 아니에요. 내 집착이에요. 예, 내 생각에 집착하지 말고 그 무엇도 다 인정해주고 그런, 예, 마음 공부를 해봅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고 자, 그리고 음, 마지막에 선남자의 어떤 보살마하살이 앞서 말한 것처럼 모든 애취에 포섭되는 인연을 버리고서 내지 내가 한 말, 내가 말한 바와 같이 제일 의제죠. 제일 진리를 닦을 때 보살마하살이 달과 같이 되어야 한다. 어, 달과 같이 되어야 한다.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또 네 가지 걸림은 없으므로 또 그, 또 그 걸림이 없잖아. 네 가지 걸림이 없어. 뭐가 걸림이 없어요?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네 가지 걸림이 없는 것은요, 법에 대해서 스스로 집착하지 않습니다. 법무에. 예. 모든 법이라는 것도 방편 따라 일어나기 때문에 법에, 어떤 법에 대해서도 걸림이 없어요. 어, 법집이라는 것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예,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그 어디에도 할 수 있는 것이, 예, 예, 거리낌이 없는 부처님의 이제 말씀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의무의 뜻에 대해서도 그 한 가지 뜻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뜻이 엄청난 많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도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다 그 뜻을 다 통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무에 또 말도 마찬가지로 어, 그렇게 <clears throat> 적당한 말, 그 중생들이 필요한 그 말을 적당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 사람만이 가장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것. 그것이 사무예요. 그 다음에 요설무에 항상 기쁜 마음으로 해주라. 그것이 네 가지 부처님께서 가지고 있는 걸림이 없는 네 가지가 사무애라는 겁니다. 그 사무애에서 중생을 성숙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능히 육바라밀을 원만하게 이렇게 성취할 수 있도록 하고요. 보살이 모든 중생은 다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의 삼독으로 맹렬한 불이 앙성하고, 그 중생들은 삼독이 문제죠. 자, 여기까지 예, 이해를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백이십칠 페이지 예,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제 오늘 조금 음, 생각할 게 많나요? 그동안 간단간단히 했는데 지금 한 이십 분씩 좀 넘어갔지요. 요거는 이제 설명할 게 좀 있어 그렇습니다. 자, 또 공부하다 보면 또 이렇게 또 조금 생각해야 될 예, 장도 있고 쉽게 넘어갈 장도 있으니까, 자, 이럴 때는 또 공부 열심히 예, 또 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